족집게 마무리 객관식 십구 번 문제입니다. 지수법칙을 물어보는 기본적인 문제고요. 일에서부터 육을 곱한 결과를 소인수분해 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. 뭐 사실은 일에서부터 육까지는 작은 숫자이기 때문에 실제 계산하면 칠백이십 되거든요. 사실 되게 유명한 숫자입니다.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요, 육 팩토리얼이라고 배우기도 할 거예요. 음, 육 팩토리얼은 얘를 육 느낌표 모양으로 쓰는 게 맞습니다만 요것이 이제 고등학교 때 쌤이랑 가서 배울 것이고요. 지금은 일부터 육까지를 모두 곱해서 소인수분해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. 어떻게 했다? 각각을 소인수분해를 해서 개수만 맞춰주자라는 것이죠. 자, 어, 쌤이랑 앞서서 많이 연습하셨습니다. 요 값이죠. 요 값을요, 각각을 소인수분해 하자라는 거예요. 사 대신에 이의 제곱, 육 대신에 이 곱하기 삼으로 해보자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가 몇 개인지, 삼이 몇 개인지, 오가 몇 개인지만 찾아보자라는 것. 자, 이부터 갈까요? 이는 몇 개가 있죠? 자, 쌤이랑 색칠하면 이 하나, 두 개, 한 개입니다. 총 몇 개 있어? 네 개가 있잖아. 그렇게 찾자라는 거예요. 삼은 몇 개가 있죠? 삼은 한 개, 한 개니까 두 개가 되겠다. 나머지 오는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소인수분해를 하면요, 조금 더 깔끔하게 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. 이때 그 결과죠. 이의 개수가 A, 삼의 개수가 B, 오의 개수가 C이기 때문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, 답을 구하는 것은 어려운 것은 아니고요. 잘하셨습니다. 네, 정답은요, 칠이라는 것, 오 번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